부활과 승천의 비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승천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 감추어 놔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3절 4절 우리 집사님과 더불어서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과
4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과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까요? 아무런 목적 없이 이유 없이 부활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나에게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부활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 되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복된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33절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조상들의 후손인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일들은 시편 둘째 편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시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2편 17절 우리 개역 개정으로 보겠습니다. 시편 2편 17절 보시겠습니다. 시편 2편 17절. 잘 안 나오지요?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2편 7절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시편 2편 7절을 해봐요. 나왔습니까? 2편 7절을 해봐요. 7절. 예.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의 명령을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전하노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부활하셨습니까? 사도행전 13장 32절을 보니까 조상들과 더불어서 맺었던 언약을 누구에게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나에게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는가를 잘 모르다 보니까 부활절 되면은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계란을 나눠 먹어요. 계란 있죠, 계란. 요즘은 계란이라고 하지 않고 달걀이라고 그러죠. <laughs> 달걀을 먹는 목적이 무엇이에요? 부활하고 하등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몰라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잘 설명을 해요. 예수님께서 어둠의 권세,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부활했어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부활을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과 맺었던 언약을 나에게 이루어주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이루어주시기 위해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나에게 이루어주기 위해서 새 생명으로 나에게 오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딤전 1장 10절입니다. 딤전 1장 10절 보시겠습니다. 딤후를 봐야 되겠네요. 딤후 1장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구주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잘 기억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라겠어요. 이제는 지금이 지금 현재예요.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내 안에서 나타나요. 왜냐하면 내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 안에서 어떻게 그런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버렸어요. 이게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서 맺었던 언약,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었던 그 언약을 이루어 주니까 저런 현상이 나에게서 나타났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사도행전 13장 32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33절 보겠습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부활했다는 거죠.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이 약속이 바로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것을 나에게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 있어요. 목적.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목적이 있습니다. 죽음에서 일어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약속을 나에게 이루어주기 위해서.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목적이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위하여서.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 성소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승천을 했어요. 승천하시고 하늘 성소에 올라가셔가지고 당신의 피를 뿌렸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11절부터 읽겠습니다. 11절부터 우리 집사님과 더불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12절 보겠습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13절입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14절 보겠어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나시게 하지 못하겠냐.
여기까지 잘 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서 영원한 속죄의 피를 뿌렸어요. 영원한 속죄, 이 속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저 피를 뿌리지 아니했다가, 예수님께서 저 피를 뿌리지 아니했다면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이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아요. 죄사함. 죄사함을 받고 두 번째 나타나는 것이 구원, 즉 영생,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거듭난다는 겁니다. 15절 보겠습니다. 15절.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뭐 하라고요? 속량, 속량. 죄사함이라 그래요. 죄사함. 그래서 제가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기 위하여서 하늘 성소에 올라갔습니다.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기 위하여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 보좌에서 영원한 속죄의 피를 뿌렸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을 받았으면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지는가 보시겠습니다. 10장 19절 보겠습니다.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어디에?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버렸다는 겁니다. 이걸 죄사함이라 그래요. 이렇게 죄사함을 받았어요. 20절 보겠습니다. 20절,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그죠? 구약에 짐승의 피를 뿌릴 때는 저 휘장이 가로막혀가지고 하나님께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휘장이 이제 열려버렸습니다. 21절 보겠어요. 21절. 또 하나님의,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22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22절 큰 목소리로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 악한 양심이 무엇입니까? 마귀로부터 지배받았던 그 양심에서 벗어나고 성령께서 예수의 피를 내 마음에 뿌려주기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아니하면 성령이 올 수가 없어요. 성령이 오셔가지고 예수의 피를 내 양심에 뿌려주는 겁니다. 지금도 뿌려주고 있어요. 지금도 뿌려주니까 내 양심이 죽은 양심이란 말이에요. 그 죽은 양심이 제거가 되는 겁니다. 씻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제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 그리스도의 마음과 온전한 믿음, 이때부터 온전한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약속한 모든 약속이 100% 아니 1000% 이루어진다고 하는 믿음이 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과정을 몰라버리니까 예수님이 왜 부활하시고 왜 승천하셨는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의 목적을 몰라버리니까 어떻게 이야기하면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 가지고는 천국 못 가는 겁니다. 아, 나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아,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또 이렇게 사람들이 뭐 물어봐요. 여러분 확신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래서 첫 번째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목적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한 언약이 있어요. 그 언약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내 안에서 이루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승천했어요. 그 승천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늘 성소에서 짐승의 피가 아니에요. 이제 당신의 피를 뿌리기 위해서, 당신의 피를 뿌렸기 때문에 속죄가, 죄사함이 완성이 됐어요. 속죄가 완성이 됐어요. 속죄가 완성이 되니까 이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셔가지고 이제 당신의 피를 내 안에 뿌려요. 옛날에 구약 시대에는 짐승의 피를 누가 뿌렸어요? 제사장이 뿌렸잖아요. 제사장이 뿌렸는데 지금은 아까 다시 한번 봐봐요. 21절 봐요. 21절, 21절. 또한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 저 큰 제사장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예수님이라 그러면 이제 안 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큰 제사장입니다. 저 제사장만이 피를 뿌릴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은 피를 못 뿌려요. 그러니까 저 큰 제사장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셔가지고 이제 당신의 피, 짐승의 피가 아니에요. 당신의 피를 뿌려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피가 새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22장 20절을 보니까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누가복음 22장 20절, 이 잔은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붓는 것이라. 피를 뿌려준다는 거예요. 피를 뿌려줘. 그러니까 피를 뿌려줬다고 하는 의미는 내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 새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피로 다 이제 구원을 받았습니다. 피 뿌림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봐요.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저 피가 바로 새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 처음부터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속량, 그러니까 피를 뿌려주는 것은 죄사함을 표해요. 죄사함에. 저와 여러분들 죄가 마음에서 사라져 버렸어요. 마음에서 죄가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누구를 판단하거나 험담하는 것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냥 듣고 재미로, 와, 사람들 말에 저런 얘기 하는구나, 그냥 듣고 즐기고 잊어버려야 돼요. <laughs> 그러나 그것이 마음에 박혀버리면 죄사함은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 보겠어요.
베두 1장 3절입니다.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완전하게 이제 생명으로 거듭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같이 하겠어요. 이는 자기의 영광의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알았어요. 계속해서 4절 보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시작. 이로써 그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어요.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죄사함이 이루어지면 신의 성품에 참여해요. 즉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난다는 겁니다. 큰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영광과 선함을 통해
약속하신 크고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으며
이 약속을 통해 하나님을 닮는 모습으로 함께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어떤 정욕도 여러분을 멸망시킬 수 없습니다. 완전하게 이제 구원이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이 내 안에 보좌 삼고 와 계세요. 이것이 승천의 목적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보좌 삼고 와 계시기 위하여서 승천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 3장 22절 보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그는 하늘에 올랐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 오르셔가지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어요. 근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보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전 3장 16절 우리 큰 목소리로 암송해버려요 이제. 예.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찾아 3장 16절. 3장 16절 찾았어요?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죠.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성소는 우리의 혼을 얘기하고 지성소는 우리의 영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 영 안에 보좌 삼고 오셨어요. 여러분 안에 지금 성령 하나님 즉 그리스도께서 보좌 삼고, 보좌라고 하는 말은 뭐 보좌를 어떤 사람을 보좌는 어떤 사람이 앉는 의자입니까? 그렇죠. 왕이 앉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앉아 있으면 의자. 그러나 왕이 앉아 있으면 보좌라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 영 안에 앉아요. 앉아요. 그걸 보좌라 그래. 보좌. 고전 6장 17절 다시 보겠습니다. 고전 6장 17절. 같이 하겠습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주님과 합하는 자는 한 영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도 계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도 앉아 계세요. 다시 한번 더 봐요. 배전 3장 22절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 안에 권능이 나타나야 된다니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능을 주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니까요. 맹목적으로 승천한 것이 아니고 <laughs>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권세 주기 위해서 승천했다는 겁니다. 그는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사 승천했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만 앉아 계십니까? 지금 우리 안에도 보좌 삼고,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왕으로 앉아 계세요. 내 안에 그분이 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의 세력이 여러분 앞에 복종을 해야 된다니까. 천사가 복종해야 된다니까. 천사가 확실하게 복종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03편 19절. 이것만 보고 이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너무 재미있죠? 부활하신 목적, 승천하신 목적. 아유, 우리 주님께서 아무런 이유 없이 부활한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 주님께서 아무런 목적 없이 승천한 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이 내용을 몰라요. 왜 모릅니까? 비밀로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19절 20절 우리 집사님과 더불어서 우리 성도님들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다시 19절 보겠습니다. 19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웠어요. 하늘에 세웠지만은 실상은 지금 내 안에 계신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영이 돼버렸어요. 영. 2000년 전에 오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은 사람이어서 사람. 그러나 승천해버리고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때는 영이 되어버렸어요. 그 영이 되었던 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셔가지고 내 영, 지성소, 내 지성소, 여러분들 지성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 지성소 안에 오셔가지고 딱 앉아요. 앉아요. 앉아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내 안에 앉아 계세요. 앉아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주 그냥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자들이 무릎을 꿇어버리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천사예요. 보세요. 20절 보겠습니다. 20절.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향하여 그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이 천사들이 말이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왕의 명령을 듣고 그냥 막 찬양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찬양을 잘 못하니까 우리 장로님 찬양 잘하잖아요. 우리 장로님 그 안에 계신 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천사들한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장로님 찬양 잘하게 너 힘을 좀 불어넣고 <laughs> 그래라. 그러니까 그 찬양할 때 좀 바람이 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아무튼 천사가 아주 송축을 하는 거예요. 자, 21절 보겠습니다. 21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에게 수종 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그에게 무엇이라고 해요? 수종 들며. 사실은 천사가요, 우리를 수종을 들어요. 우리를 위하여서 희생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누구를 위하여서 수종 드는 겁니까? 내 안에 계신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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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그 왕으로 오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니까요. 예수님 왜 승천했는가를 몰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반드시 알고 있을 줄로 믿어요. 21절, 22절 보겠어요. 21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세우심을 받고
여호와의 세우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즉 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송축하라는 겁니다. 정리하겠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일부 예배 때는 십자가의 목적을 제가 설명을 했어요. 십자가 알겠죠 이제. 지금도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십자가에. 그러나 이제 다 깨달았습니다. 오늘 2부 예배 때는 부활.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부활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 안에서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왜 승천했습니까? 당신의 피를 뿌리기 위하여서. 그 피가 죄사함의 피예요. 그 죄사함의 피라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언약을 내 안에서 이루어주기 위하여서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내 지성소, 영의 지성소 안에 왕으로 오셔가지고 앉아 계세요. 지금도 여러분들 지금 보이잖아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딱 앉아 계신다. 그리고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들이잖아요. 천사들도 그 앞에 복종을 하는 거예요. 복종을. 아니, 우리 같이 낡아 빠진 사람 있잖아요. 힘도 없고, 저 같은 사람은 몸이 말이야 골골하잖아요. 운동도 제대로 하지 않아가지고. 아니, 나 같은 그런 골골하는 사람에게 무슨 천사가 복종을 하겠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보좌 삼고 계신 왕 때문에 복종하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목적이라고요? 승천한 목적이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한 목적입니다. 우리 꿈 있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복이 영원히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는 십자가의 비밀을 부활하심의 비밀, 승천하심의 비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적 존재들을 무릎 꿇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악한 영들, 사단마귀 귀신을 완전히 무릎 꿇려서 더 이상 권세를 드러내지 못하도록 주께서 강력하게 천사를 불의 활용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